와인 얘기 참 할 게 많은데요. 우리 동네 얘기부터 시작을 하죠. 화이트 와인 잘 만드는 집 중에 요 집도 있죠. 이 집 아저씨는 취미가 차 바꾸기입니다.
물.
박준아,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지?
프레티어.
프레티어가 어디지?
Montagne.
마을 뒷산을 가고 있습니다.
오, 이게 좋아 있어.
야트막한 산인데 힘드네요. <laughs>
진작했습니다요.
네?
진작했습니다요.
어딨지, 준서? 멀리 꼭동 샬마니어가 보이고 여기 요렇게 넘어가면 이제 꼭동 언덕이 됩니다. 꼭동 그랑크리가 나오겠죠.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일드백 허줄레스가 있고, 이렇게 돌아가면 사비니레본이 나옵니다. 요 밑에 마을은 제가 살고 있는 Pernand 베줄레스라는 마을입니다.
그만 좀 하세요.
프레티어예요?
그건 잘 모른다.
잘 몰라?
네.
야, 우리 마을에서 제일 유명한 데인데 알아야지.
이거?
어.
이게 진짜 유명해? 어. 야!
와이. 좋아한다. 먹은다. 아, 아니.
이제 조금씩 와인 얘기 좀 풀어보죠. 집에 다 왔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내일은 무슨 얘기 할까요?